취임하시는 김진 목사님에게 거룩한 규례에 따라 몇 가지를 물으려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예하고 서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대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양떼를 먹이며 기쁜 마음과 성실함으로 목회에 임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그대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선포하며 이 교회의 사제로 또 세상의 예언자로 살아갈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그대는 본노회가 하는 일과 총회의 일과 세계교회의 증언에 성실하게 참여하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갈릴교회 교우들은 다 같이 일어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새로 취임한 우리 김진 목사님과 함께 바라보면서 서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성도들에게 묻겠습니다. 노회가 파송하는 김진 씨를 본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맞이하는 교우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서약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김진 목사님을 여러분의 담임 목사와 사제로 정중히 맞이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여러분은 김진 목사님을 존경하고 그분의 영적인 치리에 순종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여러분은 본 교단의 총회 규정을 잘 지키며 항상 목사님에게 사랑과 기도로 후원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예, 감사합니다. 자리에 성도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취임 선언을 하겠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시요 교회의 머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고 한국 기독교 장로회 경기 북노회 노회의 권위로 나는 김진 목사님이 갈릴리 교회의 담임 목사로 취임하셨음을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이 우리 목사님과 우리 갈릴리 교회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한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잠깐 취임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섬기는 이들을 뽑으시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게 하셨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김진 목사님을 특별히 성별하셔서 갈릴리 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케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며 주의 백성들을 이끌어가게 하시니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김진 목사님을 성령의 능력과 은사로 충만케 하셔서 이 교회를 더욱 풍성하게 하옵소서. 전능의 하나님, 우리 김진 목사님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우리 목사님이 주님의 충실한 제자가 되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모범이 되게 하시고 세상의 신실한 복음의 증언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